갑시다. 한국인 두 명이길래 방송 게임 시작했는데 맵은 괜찮죠? 예. 이 맵이 풀떼기가 많아서. 자, 일단은 능력이 얼마나 빨리 차는지 한번 봅시다. 아, 풀로 다 땡겨볼게요 이거. 능력 뭐 굉장히 빨리 차네요 이거. 와, 다 썼는데 이걸 이렇게 빨리 채운다고? 이거 Jesus 크리스피구만. 대충 발전기 위치 확인해놓고. 절로 갈 걸 그랬다. 역시 뭔가 하나 있을 것 같았는데. 아, 초강력 수면제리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가자 이거. 한대 부수고 다시 들어갑니다. 느낌이 여기 있을 것 같은데? 살짝 넘었네. 이 YG라 이거 지 혼자. 아, 스프린트 했었구나. 벌써 스프린트 찼어? 시작하자마자 뛰었잖아. 씨발, 있을 수가 없는 일이네. 잡았다. 무수고. 발전기 존나 빠르네요. 어쩔 수 없습니다. 자, 뒤지고. 다 어차피 발전기 돌려봤자 여기거든. 다? 그러면 일단 이쪽에 다 있다는 건데 느낌이 요 앞에 있네요. 그죠? 피떡 맥은데. 안돼. 바로고.
까비. 그 방금 토꾸보다 좋다 했는데 종구 얘기를 하면 어떡합니까 형님들. 형님들 방금 얘기 말씀드렸잖아요. 토꾸보다 좋다고. 근데 종구 얘기를 하시면 안 된다니까. 치료 다 했네. 이거 두 명이서 같이 했지. 그 아마 뚝방 밑에 있을 거야. 느낌이 뚝방 밑 개필이다. 여기 있네. 가자. 뭔지 몰라도. 방금 지나왔던 게 팽민이거든. 그 집착 부수고 잡고. 많이 바쁘거든요 지금. 발작이 많이 빨라가지고 아마 뭐 이러다가 끝날 수도 있는데 그냥 겁시다 이거. 터널링 해도 지금 캠핑할 시간 있나 지금? 캠핑하면 게임 터질 것 같은데. 근데 얘가 또 두 번이고. 아깝다. 이건 진짜 아깝다 이거. 이거 터널링하면 안 되겠다 지금. 이거 동석폭이고 말고 이거 너무 빨라서 발전기가. 겁시다. 일단 무조건 걸자. 너스콜링은 능력 쓸 때는 안 돼요. 그럼 개사기잖아요. 그냥 능력 얘 심장 소리 자체를 24m로 버프 먹고 그 다음에 더 효율 좋게 쓰려고 하는 거야. 이거 지금 2P tunneling 하지 맙시다. 예. 터널 하다가는 게임이 아예 터질 거예요. 발작 안 돌렸네. 이거 괜찮다 이러면 상황. 견제하고 좀 지키면서 하자. 발전기가 빠른 이유가 그냥 아무거나 돌려서 그래. 아무거나 돌려서. 여기서 얘가 빠지고 남은 구해준 애가 이 근처에 있겠죠. 느낌이. 예. 내가 일로 가지 않을 거라 생각할 거예요. 살짝 넘어왔을 것 같은데? 한 대. 힘냈고. 네, 무조건 좋죠 이건.
오케이, 좋다. 계속 이 근처에 걸면서 잡자. 적어도 발전기 까놨고, 걸고. 아직 괜찮아요. 저는 답이 있을 거라 봅니다. 이 근처 계속 지켜주면서 빠른 속도로 잡으면 돼. 집착 얘는 무서워서 못 올 거거든 이거. 자, 부수고. 2픽도 무서워서 못 오고 1픽도 한번 걸렸고. 여기서 2픽 나한테 걸리면 게임 조지는 거야. 그 끝에 하나 있었다. 여기 있네. 이거 잡자. 빨리 잡아야 돼 대신에. 잡고. 지금 바로 발전기 보러 가자. 3명이서 돌리는 발전기 속도가 어마어마할 거예요. 발전기 바로 돌리러 가자. 예, 무조건 발전기 지켜줘야 됩니다. 발전기 말고 딴 거 다 필요 없어요. 야, 능력 팍팍 씁시다 이거. 아, 돌렸네 한 개. 한 대. 아, 빡빡이님 어서오세요. 감사합니다. 예, 능력 씁시다 이거. 이거는 스트라이크 있어가지고 거는 것까지 안 되고요. 아, 씨발 말도 안 되는 또 이거 시간 끌리겠다 이거. 아, 갑시다 이거는. 발전기 너무 빨라가지고 하, 될라나 모르겠다. 한 방도 없어서 이거. 부수고. 한 명이 뭘 돌리고 있을 텐데 4픽 걸면 죽고 2픽 걸면 죽는데 tunneling이 너무 안 돼서. 근데 tunneling을 할 수가 없어요 이게. 발전기 너무 빨라서. 저 발전기 못 봐요 지금은. 부수고. 있었네. 뭔지 몰라 가자. 풀소리. 이거 1픽이죠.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사실상 최악이야 보면. 그러니까 계속 처음이잖아 이러면. 그러니까 2픽이네 이거. 아, 오케이 오케이.
살렸다. 그럼 이러면은 배에 두 명이지. 얘는 죽었잖아요. 이러면. 할 수도 있겠다. 잘하면. 잘하면. 지금 2층에 안 돌렸죠 이거. Good good. 이거 하나만 더 충분해. 맞아. 한 명 줄였으면은 여기서부터 게임이 나한테 확 유리해져. 팍팍 씁니다 이거 지금. 아끼면 안 돼요 절대로. 계속 발전이 시켜줘. 이거 괜찮다 지금. 부수고. 아직 몰라요 게임. 아, 저것도 다 보여 이거. 찾았다 이거. 가자. 몸 숨기고. 오. 무조건 한 대죠. 얘 걸면 죽습니다. 아, 쳐맞고. 상태 넘으면서 네, 모션 짧아지고 여기서 몸 숨기고 고. 잡았죠 이거? 걸면 죽어요. 좋아. 게임 잘 된다. 걸고. 딴 거 다 피우고 다시 갑니다. 이제 한 명씩 슬슬 제거가 되죠. 아, 이거 돌렸네. 두 명일 텐데. 무조건 두 명일 텐데. 그렇지, 두 명이지. 두 명일 수밖에 없지 이건 절대로. 한 대. 부수고. 뭐 하시는지? 예. 됐다. 라스트 하나. 문 위치는 진짜 좋아요 이거 지금. 문 위치 존나 좋습니다. 오케이, 게임 끝났다 이거. 뒤지고. 와우. 욕심 부렸죠 이거. 예, 한 대 맞고 그 delay 동안 문 따고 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만 답은 뒷목이다. Tunneling이 안 됐는데도 예, 게임이 많이 잘 풀려서. 얘 또 말도 안 되는 똥꼬시 하고 있죠 또. 그냥 죽으면 될 거 가지고. 예, 이렇게 공부했으면 서울대 갔겠죠.
잘 가고. 뒤지고. 나이스, 올킬. 달달했다. 야, 신살인마 좋죠? 아, 테일러님 시계 구독 개같이 감사합니다. 진짜 구독할 때 말고는 아예 보이질 않네요. 감사합니다. 한 판만 더 해달라고요? 아, 생존자 해야 되는데? 예, 존나 재밌었습니다. 개인적으로 존나 재밌었습니다.